월드컵 조 추첨 결과를 보실 때마다 얼마나 긴장되시는지 기억하십니까? 최근 이천이십육 월드컵 한국의 우승 확률이 영 점 삼 퍼센트라는 차가운 수치로 발표되었을 때 많은 분들이 놀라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축구에서 그 숫자는 전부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한 번도 주어지지 않았던 새로운 출발점이자 새로운 위치입니다. <clears throat> 자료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옵타에 따르면 한국은 영 점 삼 퍼센트의 우승 확률로 이십육 위에 랭크되었습니다. 일본은 영 점 구 퍼센트, 스페인은 십칠 퍼센트로 선두입니다. 이 숫자를 보면 우리가 유럽이나 남미 강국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기엔 아직 부족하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 대표팀의 투지는 언제나 예상을 뒤엎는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 역사적인 전환점입니다. 이번이 한국이 월드컵 역사상 처음으로 포트에 진입한 것입니다. 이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아십니까? 이제 우리는 우루과이, 크로아티아, 심지어 일본과 같은 까다로운 포트 투 팀들과 조별 리그에서 맞붙을 일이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단 한 팀의 톱시드 강팀에만 집중하면 되며 이는 과거와 완전히 다른 환경입니다. 지난 과거를 되돌아봅시다. 우리 대표팀이 포트 삼나 포트 사에 배정되었을 때 늘 두 거함과 함께 죽음의 조에 떨어지곤 했습니다. 그때의 조마조마한 심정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사십팔 개국 체제, 십이 개조, 삼십이 강 진출 방식이 되었습니다. 일 승 일 무만 거두어도 삼십이 강 진출문이 활짝 열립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 축구 역사상 가장 유리한 출발선입니다. 그렇다면 핵심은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조추첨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는 미국이나 멕시코처럼 비교적 부담이 덜한 톱시드 팀과 포트 삼, 사의 중위권 두 팀을 만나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 대표팀의 전력과 경험이라면 삼십이 강을 넘어 영광스러운 십육 강까지도 충분히 바라볼 수 있습니다. 영 점 삼 퍼센트는 최종 우승 확률일 뿐이며 우리의 진정한 진출 확률은 훨씬 더 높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축구는 단순한 수학이 아닙니다. 축구는 열정이며 강한 의지이자 국민적 자부심입니다.
영 점 삼 퍼센트라는 숫자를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포트 투는 우리가 쟁취한 위치이며 이 위치는 우리에게 큰 희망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온 국민이 함께 이 희망찬 월드컵을 응원할 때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는 우리 한국이 역사적인 이변을 만들 것이라고 믿으십니까? 저희 청솔스포츠는 다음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파이팅!